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크입니다. 어제 오늘 FX 트레이딩에 관한 영상을 꽤 지금 연짝으로 3개째인데요. <laughs> 아마 이 영상이 어차피 FX 트레이딩 영상을 그렇게 주로 하진 않았는데 특별한 어떤 이슈나 이런 것들이 없었을 때는 이렇게 이제 했던 그 안에 원체 지금 FX 영상이 많기 때문에 이제 분산 투자를 하고 어떤 다른 어떤 리뷰를 했던 영상들이 더 많았지 FX 트레이딩 영상은 그렇게 많이 없었는데, 아마 이 영상을 끝으로 또 어떤 또 특별한 어떤 이슈가 없으면 영상을 또 쭉 이어가진 않을 것 같아요. 10개월 만에 큰 정책이 변경이 됐어요. 아마 상당한 많은 수의 투자자분들이나 아니면 사업자분들이 상당히 지금 좀 딜레마에 빠졌다고 해야 되나? 상당히 고뇌에 빠지셨을 것 같고, 그리고 사업, 그러니까 소개를 이렇게 열심히 하셨던 분들이 아닌 그냥 나 홀로 투자만 하셨던 분들도 상당히 지금 불안해 하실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부제로 고 아니면 스톱, 여러분들의 선택은? 이라고 적었는데, 이 아래 지금 워터마크 때문에 가리죠? 어차피 업그레이드도 안 돼요. 지금 업그레이드를 하려 해도 플랜이 200% 순환으로 플랜이 바뀌어 버렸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업그레이드를 한다 해도 업그레이드 자체가 안 됩니다. 저희 코리아 탑팀의 밴드에 이런 리더분이 이런 글을 갖고 오셨어요. 자기 상위 스폰서가 보내줬던 그 글이라고 해서 출처를 밝혔는데, 우리는 현재 플랜이 변경된 것에 의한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1번 플레이, 2번 스톱. 위에 1번과 2번 먼저 선택하시면 됩니다. 본인 마음이 스톱이라면 지금부터는 출근만 하시면 됩니다. 본인의 마음이 플레이라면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방에서 투자자는 회사의 플랜에 대해서 만족하지 않는다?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변한 것이 거의 없다. 혼자서는 400%가 갈 수 없다. 예, 이건 맞죠. 200번 주고 하루에 평균 1.5%가 나오면 200번 다 받으면 300%밖에 안 돼요. 네. 업그레이드를 하면 200%가 되는 것이다. 그죠? 이제 원금의 200%까지 받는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200번이 다 채워지면 후레쉬 아웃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원금 이상은 일단 나왔다는 거잖아요. 400%까지 나왔다는 거니까. 이게 400%는 아니고 300%. 그래, 1.5% 평균이라고 가정을 하면 300%까지는 받은 거니까 원금 빼고 두 번이 더 나온 거니까. 따라서 200%에 만족하지 못하는 분들은 이번에 업그레이드를 진행하지 않으시면 된다. 그렇지. 출금이 한 달에 한 번이 된다. 자, 결론. 회사가 내린 결정을 이곳에서 불만을 토한다고 변한 것이 없다. 그쵸? 이거는 맞는 얘기죠. 우리가 아무리 말을 해도 이 불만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도요, 변화가 없어요. 이게 건의를 한다고 해서 불평 불만을 한다고 해서 바뀔 건 없잖아요. 다만 이 FX 트레이딩이 사기다 뭐다 라고 얘기를 했던 그 안티분들에게는 상당히 지금 재밌는 그 떡밥이 됐죠. 자, 위에 1번의 플레이 또는 스톱을 먼저 마음을 정하시고 그와 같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위클리에 모여서 트레이닝 받았던 부분이 나온 것이며 이를 문제로 생각하지 마시고 한 번은 있을 수 있는 일이다. 그죠? 이것도 이해는 됩니다. 한 번은 있을 수 있는 일이다. 따라서 이를 어떻게 시스템을 만들어서 라인을 재정비할 것인가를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이게 그냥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그분들 리더분들 사이에서 이제 이런 대화들이 오고 갔겠죠. 짜증내고 화내고 마음을 이곳에서 표현하면 누군가의 마음까지 화나고 짜증나게 할 수 있습니다. 나와 남을 같이 생각하는 팀이 되길 바랍니다. 상당히 멋진 글이네요. 어떤 그 리더분께서 이 글을 작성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멋진 글이에요. 예, 맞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이 오늘 공지 정확하게 해석이 나온 이후로 FX 트레이딩의 밴드나 단톡방의 글들을 보고 있는데 일단 조용합니다. 조용해요. 그렇게 크게 불만을 표현하는 사람들도 많이 없고요. 이제 대체적으로 일단 가장 불만인 게 이제 한 달에 한 번 출금인데 이게 출금만 잘 되면 뭐가 문제가 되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출금이 안 됐을 때를 이제 생각을 해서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또 대부분이죠. 네. 여러분들의 선택은 뭐예요? 여기에서 말하는 플레이입니까? 아니면 여기서 말하는 스톱입니까? 아니면 go 아니면 스톱이에요? 제가 전산에 보면, 이 플랜이라는 곳에 제가 지금 3만 봇이거든요. 3만 봇인데 그 다음에 4만, 5만이 있잖아요. 전에는 업그레이드라는 버튼이 있어야 되는데 업그레이드가 지금 없어요. 예, 업그레이드가 없고, 그러니까 업그레이드가 없다라는 거는 더 이상 <laughs> 저는 플랜을 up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예, 업그레이드가 안 돼요. 현재 저는 지금 290%, 그러니까 3만 봇에 290%고요. 290%고, 잠깐만요. 와이프한테 전화 오네요. 290%고, 그리고 아직 190번이 남았습니다. 190번이 남았는데, 이건 얼마 남았냐? 계산 한번 해볼까? 3, 4, 12, 12만이잖아요. 12만. 12만까지 받을 수 있고, 87142. 그러면 3만 2천이 남았는데, 지금 하루에 평균 500이 들어온다고 가정을 하면 65번 받으면 끝이에요. 65번, 그러면 한 석 달 정도 되네요. 석 달. 그러면 석 달이면 두바이 컨벤션이 지나고 그리고 9월 중순인데, 그러면 저는 400% 후레쉬 아웃이 돼요. 그러면 이게 이제 패키지가 종료가 되고, 저는 그때 이제 다시 그 200%의 패키지를 재구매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한번 쭉 저의 유니레벨을 봤거든요. 저의 referral로 투자가 들어온 사람들을 봤어요. 그런 투자자분들을. 6월 3일이 마지막, 그리고 5월 26일, 5월 22일, 5월 19일, 5월 14일. 근데 지금 5월 22일에 투자하신 분이 지금 1000달러, 120만원. 일단 나머지는 투자를 안 했고, 그다음 5월 5일에 투자하신 분이 500달러. 그 다음에 5월 2일이 1000달러. 그 다음에 5월 1일이 1000달러.
거의 대부분이 1000, 1000이네요. 1000, 1000. 그 다음에 5,000달러 4월 9일. 그러면 일단 두 달이 지났고, 5,000, 3,000. 두 달이 지났고, 3,000. 그럼 두 달이 지났으면 50%가 이상이 지금 넘어갔다라는 건데, 나홀로 투자를 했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우선 50% 가까이는 전부 다 받으셨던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근데 이것도 어떻게 할 거냐라고 묻는 것도 이게 사업을 하는 사람들에게만, 그러니까 누군가를 소개를 하고 사업을 하는 사람들에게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이제 나홀로 투자한 사람들에게는 굳이 물어볼 필요는 없잖아. 아까 그 위에 메시지에서 읽어드렸듯이 굳이 어차피 변화된 거는 없어요. 출금에 관련된 것만 변화가 된 거지. 200%냐 400%냐 이게 큰 의미가 없으니까. 그에 대한 해답과 해석은 여러분들의 개개인의 몫입니다. 저의 그 단톡방에서 항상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여기에서도 잠깐만요. <laughs> 광고 들어왔대. <laughs> 잠깐만요. 얘 불났대요. 얼른 지워줘야지. 지워줘야 돼, 지워줘야 돼. 잠깐만요. 아, 재밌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대요. 그러니까 두 개의 정책을 보고, 그러니까 두 개의 어떤 투자처를 보고 뭐가 더 좋냐고 물어봐요. 뭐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라고. 근데 제일 어려운 질문이에요, 그게. <laughs> 그게 제일 어려운 질문. 그러니까 저는 그거에 대한 답변을 회피를 하기보다는 정말 답변하기가 어려워요. 진짜 뭐든 뭐가 됐든 문제가 생기기 전까지는 좋은 거예요. 문제가 생기기 전까지는. 근데 문제가 생긴 다음에는 안 좋은 거죠. 예. 문제가 생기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을 하고 하면서 이 문제가 어떻게 해서 생기겠다라고 생각을 이렇게 예측을 할 수 있으면, 야, 저 진짜 숨도 안 쉬고 막 초대하고 할 것 같은데요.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상황이.
자, FX 트레이딩에 대한 이 딜레마에 빠지신 분들, 이 사업을 이렇게 누군가에게 소개를 많이 하셨던 분들, 그 위에 스폰서분들이나 아니면 리더분들과 많이 소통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뭐 진행을 할 건지 아니면 스톱을 할 건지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또 어려운 숙제를 드린 것 같나요? <laughs> 참 저는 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상당히 많이 좀 무덤덤한 것 같아요. 예. 예, 왜냐면 이런 리스크들을 다 생각을 하면서 이런 투자를 하고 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FX 트레이딩에 관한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새벽 1시에 축구하죠? 예, 결승전 U20이죠. U20, 20, 23세 축구 결승전을 하는데 저는 그 축구를 보러 가야 되겠어요. 시간 맞춰서. 저 축구 어떻게 될까요? 1등 할 수 있을까? 예, 할 수 있을까요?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안 주무시는 분들은 꼭 축구 보고 같이 응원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크였습니다.